어, 형님.
어, 준수야.
절대 뭐, 누- 뭐 비하하는 표현이 아니라 제 개인적인 소감인데 제가 하자 전화를 어쩌다 보니 제가 한번 받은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음.
내가 돈 왜 써야 되냐, 돈 내놔라, 아니면 환불 쳐라, 이렇게 이렇게 연락 오신 거예요.
음. 음. 어.
뭐 죄송하다고 했는데 속으로는 아니 중고차인데 신차 같으면 다 중고차 사지 않나?
음. 음.
아, 아니 뭐 아무튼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요런 차 사시면은 어, 엄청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해하기가 너무 조금 뭐 어려우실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국산차만 쭉 타다가 수입차를 탔는데 에이에스가 났어. 이렇게 되면 비용이 크단 말이야. 근래 들어서 성현이가 또 판매가 좀 터보가 좀 나갔단 말이야.
네.
수리비가 한 삼백 정도가 나왔어. 근데 구매한 지 지금 벌써 육 개월이 지났단 말이지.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우리 쪽에서 또 이제 뭐 지원금이 나갔지. 거의 한 백오십만 원 이상 지원금 나가고 수리를 백오십만 원 고객 부담으로 하고 마무리를 졌단 말이지. 이런 것들도 우리도 사실 그렇게 되면은 뭐 남는 게 없단 말이야. 그렇지만 그러면서 뭐 사실 너무 또 매너 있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우리 입장에서 또, 또 어때, 그지? 하다가 또 갑자기 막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laughs> 에이에스 비용으로 돈이 너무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저희 중고차는 아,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에이에스 부분. 국산차만 맨날 팔고 싶어. 어, 어찌됐건 오늘 추천 모델은 십팔 년식에 자, warranty 육 개월에 만 킬로 넣어드리고 국산 에스유브이로 네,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모델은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고차에서는 인기 굉장히 좋고요. 신차 판매로는 단종이 된 모델인데 오늘은 후기형 버전의 더 뉴 맥스크루즈고, 프로필 보여드리면 십팔 년 등록에 삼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 누유 없고 사고 이력 깔끔합니다. 차량은 이 점 이 이륜구동의 Exclusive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옵션을 봤더니 옵션이 또 꽤 들어가 있더라고, 그지?
네.
어, 통풍부터 전동 트렁크 올려놨고 위쪽에 이제 이렇게, 그지?
가로바.
어, 요것도 작업도 싹 해놨고 사이드 스텝부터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은 천칠백오십에 더 뉴 맥스크루즈 한번 진행해 볼게요. 뭐 에이에스 얘기가 좀 나와서, 그지? 사실 중고차 유튜버 분들이 그 에이에스 영상을 좀 많이 찍어, 그지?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유튜버 업체들이 그런 부분들이 사실 좀 고민이긴 합니다. 힘들어요. 사실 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물론 좋으신 분들 되게 많거든. 이해, 이해, 그러니까 이해를 하시는 거지. 아, 내가 뭐 일억짜리를 중고차로 뭐 이천만 원에 샀으면 당연히 돈을 써야지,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그 반대로 내가 왜 돈을 써야 되냐.
네.
어, 수입차인데. 저희도 막 그렇게 되면은 비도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아무튼 네, 힘듭니다.
<laughs>
도와주세요. 이런 애들은 팔아도 어때? 걱정이 없어. 일단 국산 에스유브이 십팔 년식이고 오늘 만 킬로 넣어드리고 어, 얘가 보니까 더 뉴로 넘어오면서 그릴 좀 바뀌었고, 예, 이렇게, 그지? 오구 엘이디. 앞쪽 타이어 잔유량 좋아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맥스는 아시겠지만 산타페랑 거의 동일해요. 이제 엔진은 이 점 이 올려놨고, 이제 이렇게 삼 열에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더 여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내비, 통풍, 또 그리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다 있고, 예, 사이즈 이런 것도 다 추가 작업이거든. 예.
이십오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커튼도 해놓고, 열선도 있고. 아, 넓다 진짜, 그지? 예, 국산차는 너무, 예, 넓고, 아래쪽에 매트도, 예. 타이어도 좋습니다. 타이어도 좋고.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이제 심신의 안정을 위하, 위해서 국산차 타시는 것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입차 많이 찍긴 하지만 홈페이지 가시면 <laughs> 국산차도 많으니까. 자, 맥스크루즈 이 점 이, 예, 에이더블유디 있는데 요거는, 어, 마크만이에요, 그지? 또, 아, 전동차.
어, 옵션 좋긴 하다.
어, 옵션 좋다. 자, 위쪽에 luggage 스크린 올라가져 있고, 소화기도 있고, 예, 타이어 이렇게, 음, 수리할 수 있는 것도, 예, 있습니다. 얘가 삼 열 공간 되게 여유 있어요. 그래서 맥스는, 음, 음.
욕을 먹었대요. 이 새끼야라고. 그래서 에이에스는 이해는 하는데 욕은 좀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뭐 사실 우리가 또 친일파라고 욕도 먹고, 그지? 어, 전화하자마자, 그지? 친일파야! <laughs> 왜 일본 차를 올려? 예, 음, 참 난해합니다. 어찌됐건, 예, 지금 보시는 분들은, 예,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근데, 근데 좋은 분들도 되게 많아, 그지?
그죠?
물론 뭐 안 좋은 것 얘가 뭐 몇 개 있어서 그렇지 대부분 어때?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좋다. 예, <laughs> 그러길 바란다. <laughs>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윈도우 버튼 있고, 예, 전동 시트 이렇게, 예, 우측방 열선 오토 스탑 기능 있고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아래쪽에, 예, 경사로까지 있고, 자, 볼륨 크루즈 기능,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미터대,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하이패스 블랙박스 기능, 블랙박스 여기 들어가져 있네. 음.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공조기, 에어컨 버튼, 버튼 시동, 예, 싹 다 있고, 아래쪽에 통풍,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예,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키는 여분키까지 두 개, 예, 올라가져 있고요.
어, 근데 맥스크루즈도 감가방어 잘하는 것 같아요.
음.
그 예전에 이거보다 연식 안 좋고 십육만 킬로 넘었던 게 있었거든요.
음.
그게 천이백만 원대에 팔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치. 더 뉴도 아닐 거야, 그치?
맞아요.
음.
<laughs>
그래서, 아, 얘도 이렇게 놓고 보면은 방어가 꽤 괜찮은 거지. 단동, 단종된 모델 치고는. 음, 괜찮고. 뭐 워낙 산타페 소렌토 많이 타니까 중고차로 약간 얘네들은 이제 단일 모델로 나와서 단종이 돼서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뭔가 좀 유니크하게, 음, 좀 갈 수가 있을 것 같고, 공간적인 부분, 옵션적인 부분, 그리고 엔진의 그 이백 씨씨가 달라지면서 음, 훨씬 더 좀 출력이나 이런 것들이 세세하게는 좀 다르긴 하더라고. 그래서 확실히 뭐 산타페 이 점 영, 이제 원래는 걔가 이제 이 점 이가 있다가 씨엠에서 넘어오면서 이제 디엠으로 이 점 영이 메인으로 바뀐 거지. 얘도 놓고 보면은, 예, 사실 현대에서 좀 공을 들여서 만들었거든. 좀 잘, 어, 잘 팔려라 이제 이러면서. 근데 이제 항상 어때? 생각대로 되지 않지. <laughs> 인생이 생각대로 되면 그치? 그래서 이제 얘를 좀 정리하고, 내 느낌에는 얘 정리하고 이제 얘로 약간 좀 실패의 맛을 봐서 펠리를 딱 만든 것 같아.
음,
어, 펠리를 딱 만들어가지고, 음, 그래, 조금 더 사이즈도 크고 좀 다른 느낌으로 좀 주자 이래가지고 펠리는 그래도 성공적이지, 그지?
그죠?
네, 깔끔합니다. 그래서 차에 큰 돈 들이고 싶지 않거나, 예, 그러신 분들에게는 요런 차량들이, 예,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자, 맥스크루즈 영상 이렇게 맞춰볼게요. 자, 오늘의 추천 모델 맥스크루즈 금액 천칠백오십, 전에 가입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